프랑스 한복판에 줄을 서서 먹는 작은 한식당이 있습니다. 미식가의 천국 그리고 어마어마한 레스토랑이 즐비한 프랑스에서 소박한 밥상이 난리입니다. 값비싼 재료나 화려한 플레이팅도 없습니다. 그저 엄마가 차려주던 그 집밥 그대로입니다. 어떻게 이 도도한 사람들을 울렸을까요? 여기서 잠깐 보시기 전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대의 나이에 한국을 떠나 프랑스 파리 샤를드골 공항에 내렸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화려한 퓨전 요리를 접은 뒤였죠. 낯선 거리와 낯선 음식이 어색했지만 유난히 그리운 건 엄마가 차려주시던 따끈한 밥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음먹었어요. 파리 한복판에서라도 한국의 집밥을 전하리라. 그 한 숟가락에 담긴 위로가 이방인들의 마음을 어루만질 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비행기 문이 열리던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눈부신 파리 햇살이 저를 반겼습니다. 심장이 뛰었어요. 하나의 여행 가방과 엄마 레시피만 품고 이곳에 왔죠. 한국에서 엄마가 쌀을 씻으며 정성 들이던 그 손길이 떠올랐습니다. 눈앞에는 화려한 간판이 가득했어요. 버터와 치즈 향이 코끝을 간질거렸습니다. 프랑스 음식의 본고장이라는 압도감이 밀려왔죠. 여기에서 나만의 작은 식당을 열 거야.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사실 한 끼를 메인과 반찬의 구조로 소화하는 한국과 달리 프랑스 요리는 최소 여러 가지 코스로 구성하고 있어 한식을 그닥 반기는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에피타이저가 입맛을 깨우고 수프가 감각을 정리하며 생선의 부드러움과 육류가 풍미를, 그리고 치즈가 디저트가 찬란한 마무리를 선사하면서 그 흐름을 와인의 페어링으로 완벽한 조화를 이룬다고 떠들고 다니기도 하죠. 이런 내면의 불안감과 불확실성을 가지고 저는 오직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소박하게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작은 주방에 섰습니다. 벽은 부드러운 노란색이었고 창문 너머엔 한적한 골목이 보였습니다. 쌀을 씻을 때 손끝으로 알알이 느껴지는 찹쌀 같은 쌀알의 감촉이 참 좋았어요. 채소를 다듬고 고추장 양념을 버무렸습니다. 김치, 시금치, 멸치 무침까지. 엄마가 가르쳐준 모든 게 머릿속을 스쳤죠. 문을 열었습니다. 아무도, 당연히 아무도 없었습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죠. 사람들이 아직 안 왔나 보네. 혼잣말했죠. 시계 초침 소리만 주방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웃 어르신 한 분이 지나가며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바닥에 앉아 냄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눈앞의 풍경이 믿기지 않았어요. 왜 이렇게 힘들까요? 토닥였죠. 나무 주걱에 새겨진 엄마 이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살짝 맺혔어요. 하지만 엄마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마음으로 요리해라. 그 말에 다시 일어섰습니다. 불 꺼진 주방에서 혼잣말했어요. 내일은 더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침묵 속에서 희망의 북소리가 울려 퍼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이 작은 공간에도 한국의 온기가 머물기를 간절히 바랐답니다. 원래 처음은 힘든 거야. 라고 혼자 되뇌이기도 했습니다. 이튿날 새벽 눈을 떠보니 주방이 어두웠어요. 냉장고가 조용히 웅웅거렸죠. 전등을 켰습니다. 반짝이는 냄비들이 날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앞치마를 톡톡 두드렸어요. 오늘은 다를 거야. 마음을 다잡았죠. 쌀을 밥솥에 담고 물을 부었습니다. 알갱이들이 하얀 자갈처럼 흔들리더군요. 쌀을 살살 씻었어요. 뿌옇던 물이 맑아질 때까지 말이죠. 뚜껑을 닫자 김이 올라왔습니다. 그 향기가 바로 고향의 냄새였습니다. 김치 담글 준비를 했습니다. 배추를 채 썰고 마늘을 다졌죠. 고춧가루를 계량하며 엄마의 손길을 떠올렸어요. 멸치에는 간장을 부어 달달 볶았습니다. 윤기가 차르르 흐르더랍니다. 시금치는 참기름, 마늘, 소금 한 꼬집으로 무쳤습니다. 접시에 담으니 무지개 같았죠. 아침 8시 작은 칠판을 거리로 끌고 나갔어요. 한 끼의 위로 한국밥 그리고 반찬이라 적었습니다. 머리를 묶고 숨을 크게 들이켰죠. 심장이 쿵쿵 뛰었습니다. 이번엔 분명 누군가 올 거야. 하지만 9시가 돼도 거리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게 산책하던 분이 다정히 손을 흔들었지만 그냥 지나가셨죠. 대학생에게 전단지를 건넸더니 고개를 흔들며 달아나 버렸어요. 가슴이 콱 막혔습니다. 정오가 되자 용기가 바닥났습니다. 칠판을 거꾸로 돌리고 문을 걸었죠. 의자에 주저앉아 얼굴을 두 손에 묻었습니다. 앞치마에는 쌀뜨물 자국이 남아있더군요. 떨리는 숨소리로 중얼거렸어요. 또 실패했네. 이마가 탁자에 닿을 때까지 숙였답니다. 마치 폭풍 속에 길 잃은 아이 같았죠. 바깥 세상은 여전히 바쁘게 돌아갔습니다. 내 작은 식당은 아무도 몰랐어요. 그때 전화가 울렸습니다. 엄마였죠. 오늘 어때? 문자가 먼저 왔습니다. 문자를 보내지도 않았는데 얼떨떨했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아무도 안 왔어요. 라고 답했어요. 잠깐의 대화를 나누고 나서 엄마에게 문자가 와 있었습니다. 딸아, 가끔은 길이 막힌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단다. 하지만 내가 쏟은 정성과 사랑은 절대 헛되지 않아. 어제의 어려움이 오늘의 작은 발판이 될 거야.
조금 느리더라도 한 걸음씩 걸어가면 분명 빛이 찾아올 거란다. 엄마는 늘 내 편이야. 내 꿈을 믿고 내 곁을 지키며 응원할게. 힘들 땐 언제든 돌아와 안기렴. 사랑해, 우리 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정말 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들었지만 이제 시작한 걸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을 잡고 또 잡고 희망회로를 힘차게 돌렸어요. 그랬더니 주방이 눈부시게 느껴졌어요. 냄비들이 덜 외로워 보였답니다. 다시 앞치마를 두르고 밥솥과 반찬을 정리했죠. 거울 앞에서 연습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은 한국의 마음을 담아 한 끼를 대접해드립니다. 다시 문 앞에 섰습니다. 나뭇잎 같은 칠판을 영업 중으로 뒤집으며 속삭였어요. 내일은 분명 누군가 한국의 손길을 맛볼 거예요. 다음 날 아침 해가 창문을 살짝 뿌옇게 물들릴 때 눈을 떴어요. 가슴이 쿵쾅 뛰었죠. 주방불을 켰더니 김이 살며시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분명 달랐습니다. 쌀알을 맨손으로 하나하나 만지며 씻었습니다. 마치 진주를 고르는 것처럼요. 물이 뽀얗다가 맑아지는 순간 마음도 환해졌습니다. 밥솥 뚜껑을 닫고 들려오는 딸깍 소리에 안도했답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죠. 그 향기는 고향의 품이었습니다. 손맛을 담은 반찬도 준비했습니다. 손으로 김치를 버무리며 배추잎 사이사이에 정성을 눌렀어요. 마치 응원의 기운을 심는 기분이었습니다. 멸치는 간장에 볶아 윤기가 흐르게 했습니다. 고소한 냄새가 코끝을 간지렸죠. 시금치는 참기름과 마늘, 소금으로 버무려 초록빛을 살렸습니다. 밥상 위는 작은 정원이었습니다. 초록, 붉은빛, 황금, 흰빛이 조화를 이루더군요. 아침 8시 칠판을 한 손에 든 채 거리로 나섰습니다. 한국의 마음을 담은 밥앤드 반찬이라 정성껏 썼죠. 고양이 한 마리가 늘어지게 하품하며 저를 지켜보더군요. 살짝 끄덕이며 말했어요. 우리 같이 해보자. 문을 열자 심장이 또 뛰었습니다. 첫 손님을 상상했죠. 키가 클지 웃는 표정일지. 설레는 마음으로 카운터 뒤에 섰습니다. 9시가 되자 골목 끝에서 한 남자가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파란 재킷이 눈에 띄었죠. 봉주르 대신 고개를 들어 환히 미소 지었습니다. 살며시 손을 들어 인사했죠. 그가 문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조용히 물었습니다. 들어가도 될까요? 그의 눈빛엔 호기심이 가득했답니다. 어서 오세요. 제가 나지막이 인사했어요. 가슴이 떨렸죠. 나무 의자에 앉힌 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과 반찬을 올렸습니다. 그의 눈이 반짝하더군요. 색색의 반찬을 보고 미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제 가슴도 따뜻해졌죠.
엄마가 일러주신 말이 떠올랐습니다. 반찬 하나하나의 이야기를 전해보렴. 저는 무릎을 꿇고 설명했어요. 김치는 손끝으로 양념을 문질러 만든다고요. 매콤함 속에 위로를 심었다고 했습니다. 그가 김치를 집어들더니 천천히 음미했죠. 차가운 공기 속에서 김치 향이 더욱 진하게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멸치였습니다. 이 작은 생선은 간장에 졸여 달달하면서도 짭조름하답니다. 우리 가족의 아침을 든든하게 해주죠. 그는 작은 포크로 멸치를 집어 맛보았어요. 고소함에 눈을 감더니 살며시 웃었답니다. 밥을 내밀자 그는 조심스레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한국에선 밥이 중심이죠. 제가 말했어요. 단순하지만 우리를 지탱해주는 힘입니다. 그는 밥과 김치를 함께 떠서 입에 넣었습니다. 숨죽이고 지켜보니 그의 눈이 환하게 빛났어요. 따뜻해요. 그가 말하지 않았지만 제 마음이 전해졌습니다. 음식이 밥이 아니라 마음이 되었다는 사실에 벅찼죠. 차가운 아침 공기 속에서 작은 주방이 포근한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그는 밥을 다 먹고 작은 메모를 남겼습니다. 오늘 새로운 위로를 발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메모를 접어 앞치마 주머니에 넣었어요. 고양이가 저를 올려다보더군요. 조심스레 쓰다듬으며 속삭였습니다. 우리 해냈어. 주방이 은은한 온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길이 여전히 험난하겠지만 확신이 생겼습니다. 밥 한 그릇, 반찬 한 접시마다 한국의 마음을 전할 거예요. 하나씩 한 걸음씩. 다음 날 아침 희망이 가슴 속에서 부풀어 있었습니다. 햇살이 커튼 사이를 비집고 들어와 벽을 황금빛으로 물들였죠. 벌떡 일어나 주방으로 달려갔어요. 타이머에 맞춰 이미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고 있더군요. 쌀향이 코끝을 간지렸답니다. 먼저 쌀을 씻었어요. 물이 맑아질 때까지 빠르게, 그러나 조심스럽게 흔들었습니다. 맑은 물을 볼 때마다 마음도 맑아졌죠. 밥솥 뚜껑을 닫고 딸깍 소리를 들으며 안도했습니다. 반찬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김치를 담글 배추를 채 썰었죠. 손으로 소금을 골고루 뿌리고 마늘과 고춧가루를 버무렸습니다. 배추잎 사이사이에 정성을 눌러 담으니 마치 작은 선물을 포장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유리병 뚜껑을 꽉 닫으니 김치가 숨을 고르더군요. 멸치는 기름 약간에 먼저 볶았습니다. 간장을 조금씩 부어가며 졸이자 윤기가 자르르 흐르더랍니다. 멸치가 짭조름하면서도 달콤해졌죠. 시금치는 쥐어짜 물기를 뺀 뒤 참기름, 다진 마늘, 소금 한 꼬집으로 버무렸습니다. 초록빛이 살아나 가족의 식탁처럼 포근해 보였어요. 그 외 반찬도 정성을 들여 준비했습니다. 아침 8시 칠판을 들고 거리로 나갔습니다. 엄마 밥상이라 적었죠. 글씨를 다시 한번 다듬으며 속삭였어요.
오늘도 잘 부탁해. 모퉁이 고양이가 홀린 듯 다가와 제 발밑을 스쳤습니다. 고양이를 쓰다듬으며 마음이 더 단단해졌답니다. 9시가 되자 골목 끝에서 작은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엄마 손을 잡은 어린 소녀였죠. 소녀가 칠판을 흘낏 보더니 엄마 손을 톡톡 건드렸습니다. 저는 크게 손을 흔들며 말했어요. 어서 오세요. 소녀와 엄마는 망설이다가 한 발 내디뎠습니다. 작은 테이블로 안내했죠. 소녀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접시마다 펼쳐진 색이 신기했나 봐요. 저는 아이에게 포크로 밥과 김치를 건넸습니다. 소녀는 한 입 머금고 천천히 씹더니 깔깔 웃었습니다. 매워요. 그렇게 말했죠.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조금 매콤한 샐러드 같지 않아? 소녀가 깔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답니다. 그때 슈트를 입은 신사가 들어왔습니다. 키가 크고 점잖아 보였죠. 저는 공손히 인사했습니다. 갓 지은 쌀밥과 정성으로 버무린 김치, 고소한 멸치볶음, 부드러운 시금치 나물과 반찬 가득 한 상으로 나옵니다. 한 끼의 식사가 아닌 온기를 전하는 위로의 밥상이랍니다. 그 사람은 고개를 끄덕이며 의자에 앉았어요. 밥 한 숟가락에 김치를 곁들이고 이것저것 말없이 반찬과 밥을 다 먹었습니다. 먹고 나서는 정말 만족한다는 말을 연신하고 한국식으로 고개를 푹 숙이고 인사를 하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프랑스 대학생 몇 명이 들어왔습니다. 서로 이야기를 나누다가 호기심에 끌린 듯 저한테 여러 가지를 물어보더군요. 도대체 한식, 특히 여기 밥상은 프랑스 음식과 무엇이 다른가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한국식 밥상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에요. 다양한 반찬이 함께 어울려 균형을 이루죠. 밥 한 그릇, 국 한 그릇, 김치, 나물, 젓갈 그런 음식들이 각기 다른 맛으로 조화를 이룬답니다. 한 번에 여러 가지를 조금씩 먹으면서 입안에서 조화를 이룬다는 말이죠. 특히 우리 엄마 밥상은 한 끼에 엄마의 손길과 가족의 이야기가 담기도 했답니다. 프랑스 코스 요리처럼 순서를 따르진 않지만 모든 반찬이 동등한 주인공이죠. 이게 바로 한국식 밥상의 매력이에요. 좀 거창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한국만에 내려오는 전통과 정성이 곁들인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설명하니 좀 감동을 받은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렇게 여러 날이 지나고 제 식당은 조금씩 소문이 났습니다. 어느 날 정오 무렵 아침부터 늘어선 줄이 제 키만큼 길게 늘어섰습니다. 전단지를 들고 설명하는 사람들이 눈에 띄더군요. 현지 음식 블로거 한 분이 카메라를 들고 줄 맨 끝에 서 있었습니다. 제가 활짝 웃으며 인사했죠. 사진 찍으셔도 좋습니다. 블로거는 감사 인사를 건네더니 정성스럽게 사진을 찍고 음식을 맛보았습니다.
이야기가 정말 특별해요. 정성으로 지은 밥과 반찬이라고 속삭이더군요. 그분이 돌아선 뒤 저는 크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오늘도 누군가 한국의 마음을 맛볼 거예요. 마음속에 작은 북소리가 울렸답니다. 손님들은 밥 한 그릇에 행복을 담아 나갔어요. 가족, 친구, 어르신, 바쁜 직장인들까지 모두 잠시 멈춰 앉았습니다. 오후가 물러갈 무렵 바닥을 쓸고 테이블을 닦았습니다. 시계 초침이 꾸준히 울렸죠. 손이 아팠지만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초창기에 막막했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지금은 저도 모르게 미소가 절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마감 시간이 되자 마지막 손님이 미소 지으며 떠났습니다. 문 앞에 서서 칠판을 영업 종료로 뒤집었죠. 골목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저는 문턱에 기댄 채 숨을 고르며 속삭였습니다. 해냈어요. 우리 한국의 마음을 전했답니다. 내일도 분명 따뜻한 한 끼가 이 작은 주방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그날 밤 잠이 잘 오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에 지난날의 미소들이 맴돌았어요. 이게 진짜일까? 속삭이듯 되뇌었죠. 다음 날 아침 문 두드리는 소리에 눈을 떴습니다. 현지 뉴스 리포터였어요. 작은 카메라와 노트북을 들고 있더군요. 심장이 쿵쾅 뛰었습니다. 어제 초대한 분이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죠. 앞치마를 고쳐매고 안녕하세요. 아침 식사됩니다. 라고 말했어요. 리포터는 환히 웃으며 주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작은 주방이 어젯밤보다 더 환해 보였어요. 밥솥에서는 김이 모락모락 피어났고 찬장은 김치단지와 멸치 접시로 가득했답니다. 이건 엄마의 레시피입니다. 조용히 말했죠. 리포터는 눈썹을 올리고 노트에 적어내려갔습니다. 모퉁이 자리에 자리를 잡고 뚝배기에 갓 지은 흰쌀밥과 반찬들을 올려놓았습니다. 접시 위 색상이 참 예뻐 보였습니다. 먼저 밥을 드셔보세요. 그 다음 반찬을 차례로 맛보시면 됩니다. 정중히 안내했답니다. 리포터는 숟가락에 밥을 떠서 천천히 음미했습니다. 따뜻하고 부드럽고 살짝 끈적이네요. 라고 말했어요. 한국에선 밥이 우리의 심장입니다. 제가 덧붙였습니다. 김치를 맛본 그녀는 살짝 숨을 들이켰죠. 와, 매콤하면서도 단맛이 있어요. 혀끝이 간질간질하네요. 저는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손맛이 깃든 정성스런 김치랍니다. 그 다음 반찬들을 하나하나 맛보며 음미하고 나한테 질문하곤 했죠. 그녀는 빠르게 메모하며 물었습니다. 왜 이곳을 시작하셨나요? 저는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한때 화려한 퓨전 요리로 실패했었습니다. 엄마의 밥과 반찬이 그리웠죠.
그리고 이곳에서 한국적인 집밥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리포터의 눈이 동그랗게 커지며 이 이야기는 꼭 알려야 합니다. 그녀는 신나는 듯 제 이야기와 본인이 느낀 점을 열심히 이야기했습니다. 정오가 지나자 줄이 더욱 길어졌습니다. 한때 고개를 저었던 이웃들조차 기다림에 합류했죠. 저는 손님 한 분 한 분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들은 고마운 표정으로 떠났답니다. 문 닫을 시간이 되자 칠판을 영업 종료로 돌렸습니다. 마지막 손님이 작별 인사를 하며 정말 한국인의 정을 느꼈어요 라고 하며 떠났습니다. 갑자기 일기가 쓰고 싶어졌습니다. 몸은 힘들지만 너무 뿌듯하고 신나는 하루였다. 내일은 더 큰 정성을 담아 요리해야겠다. 한 그릇의 밥과 반찬으로 위로를 전할 수 있는 것만으로 나는 만족한다. 라고 흐뭇해하며 써내려갔습니다. 저는 눈을 감으며 속삭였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그날 저녁 문을 닫고 칠판불을 껐어요. 계단에 발을 멈추자 골목이 고요했습니다. 하지만 머릿속은 오늘의 기억으로 북적거렸죠. 이 작은 주방이 곧 집이구나 속삭였어요. 구석구석에 아직도 밥냄새와 김치향, 따뜻한 위로가 배어 있었습니다. 주방으로 들어가 앞치마를 벗었습니다. 설거지부터 시작했죠. 거품이 일렁이는 물에 마지막 숟가락을 문질렀어요. 반짝이는 그릇에 비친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피곤한 눈이었지만 그 안에 반짝이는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해냈어요. 한국의 정성을 여기까지 가져왔네요. 혼잣말했죠. 작은 식탁으로 걸어가 노트를 꺼냈습니다. 빼곡한 낙서 속에는 레시피와 손님들의 피드백, 엄마의 조언이 가득했습니다. 맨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었어요. 사람들이 내 밥과 반찬에서 위로를 찾았어요. 마치 집에 온 듯 했답니다. 노트를 덮고 손에 든 휴대폰을 바라보았습니다. 떨리는 손끝으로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죠. 여보세요? 엄마 목소리가 부드럽게 울렸습니다. 딸아, 오늘은 어땠니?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엄마, 정말 놀라웠어요. 뉴스에 나왔답니다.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고 사람들이 친구들까지 데리고 왔어요. 제 작은 가게를 한국의 작은 선물이라고 불렀어요. 엄마가 환하게 웃었어요. 내 정성이 그들의 마음까지 닿았구나. 저도 목이 메었어요. 엄마의 밥과 김치가 제 꿈을 구했네요. 통화를 마치고 전화를 내려놓자 주방 창문 너머로 불빛이 아른거렸습니다. 눈을 감고 엄마 부엌을 떠올렸죠. 햇살이 테이블 위에 드리워지고 사그락거리는 그릇소리와 김이 피어오르던 그 순간이 생생했습니다. 바다 건너에서도 느껴지는 엄마의 정성이 제 곁에 있었어요. 다시 앞치마를 걸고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더 많은 얼굴들이 궁금한 표정으로 첫 숟가락을 뜰 것을 상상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위로를 전해줄 거야 다짐했죠.
바닥에 앉아 엄마의 나무 주걱을 꺼냈습니다. 손잡이에 새겨진 엄마 이름을 쓰다듬으며 속삭였어요. 이 주걱에 엄마의 정성이 담겨 있죠. 제가 길을 잃지 않게 해줍니다. 작은 유리병에 고이 꽂아두었더랍니다. 불을 끄기 전 빈 주방에 말을 걸었어요. 고마워요, 한국의 밥. 고마워요, 엄마의 정성. 내일도 한국 밥상의 정성을 전할게요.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문을 잠그고 밖으로 나서 별을 올려다보았죠. 작은 촛불 같은 별들이 반짝였습니다. 실패와 외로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건 한국집밥의 확신이 있었고, 어머니의 손맛이 담긴 한상은 그저 음식이 아니었고 마음을 전하는 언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평범한 집밥 한 상이 프랑스인들의 하루를 흔들어 놓았다고 봅니다. 찬바람 부는 골목 끝 작은 식당에서 한 숟가락의 따뜻함이 그들의 일상을 바꾸고, 그리고 그 한 끼로 한국의 정서와 가치를 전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사연의 감동을 주변 친구들과 가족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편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할게요. 지금까지 동감할 수 있는 이야기, 감동동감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